안녕하십니까. 2022년 7월 18일 최병묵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뭐 지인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선관위의 뭐 무슨 간부로 있는 모양인데 그 사람의 아들 우모 씨라는 사람, 이 사람을 대통령실의 구급 행정요원으로 채용을 했다. 근데 이게 이제 사적 채용이다. 그 다음에 또 무슨 극우 유튜버라고 나오더군요. 뭐 저는 모르는 사람인데 그 사람의 누나에 대한 행정관 채용, 뭐 이것도 이제 또 사적 채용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를 가지고서 지금 논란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언론에 보면 사적 채용이 아니다 라고 얘기한, 또는 사적 채용이 뭐가 문제냐라고 얘기하는 윤석열 대통령 정부 사람들의 코멘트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사적 채용이라 문제다 뭐 어쩌고 저쩌고 지적하는 민주당 사람들 코멘트, 이렇게 해서 정치 공방, 뭐 사적 채용 논란, 뭐 이런 식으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게 맞는 얘기인지, 정말 이 내용은 공방이 될 만한 내용인가, 그걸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했더군요. 해당 행정요원은 선거운동 초반부터 참여해서 업무 능력을 인정받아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선발됐다. 대통령실이 행정요원을 공개 채용하지 않았다고 해서 이를 부당한 사적 채용이라 지적하는 건 논리적 근거가 부족한 부당한 정치 공세이자 프레임 씌우기다. 역대 대통령실도 소수 인원을 특정 분야 인턴 등으로 단기간 채용한 적은 있지만 정식 직원을 공개 채용한 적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저는 틀린 해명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실제 이 우 씨를 추천한 사람은 권성동 대표 직무대행이라고 하더군요. 2027년 이 우모 씨라는 사람이 작년 7월에 윤석열 대선 후보한테 1,000만 원의 정치 후원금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오히려 이거는 문제 삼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정치 후원금을 1,000만 원을 낸 사람에 대한 보은적 인사를 한 것 아니냐. 그래가지고 이걸 공격하는 거? 그거는 뭐 야당으로서 저는 공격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사적 채용이라고 공격하는 건 어불성설이다. 자, 권대행이 오늘 기자간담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사선 의원인데 우씨 부친을 모른다고 한다면 거짓말이다. 아버지가 선관위원이라고 해서 아들이 특정 정당의 정치인을 지지하지 말란 법은 없다. 뭐 당연한 거죠. 그러면 선관위원의 아들은 뭐 자기의 정치적 의사표시를 하면 안 되나요?
그 정치적 중립 의무는 그 아버지인 선관위원한테 있는 거지 그 아들 또는 그 딸까지 있는 건 아닙니다. 만약에 그걸 같이 있다고 그러면 그거야말로 연좌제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찌 보면 굳이 해명조차 필요 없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고요. 다만 권성동 대행이 잘못 해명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약간 국민적 정서를 자극한 측면이 있죠. 이 구급행정요원을 놓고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구급이면 최저임금보다 10만 원 정도 더 받는데 내가 미안했다. 장제원 전 당선인 비서실장한테 물어봤더니 대통령실에 안 넣었다고 해서 넣어주라고 압력을 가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구급이면 최저임금보다 10만 원 정도 더 받는데 내가 미안했다. 이 말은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최저임금보다 조금 구급이 더 받느냐 덜 받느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는 이 본질적인 논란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건 지극히 권성동 대행의 사적인 그런 평가죠. 이것 때문에 뭐 구급행정요원 어쩌고, 아니 그러면 구급시험도 있습니다. 구급 공무원 시험도. 그럼 구급 공무원 시험 보는 사람들은 뭡니까 도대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국민 정서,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해명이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사적 채용 논란을 오히려 키우는 모양새가 됐다. 이 말을 왜 하죠? 그게 이 본질적인 논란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는 얘기인데 이런 실언으로 보이고요. 또 하나는 장제원 전 당선인 비서실장한테 압력을 넣었다, 넣어주라고. 이게 왜 압력이죠? 추천이죠, 그냥 추천. 추천. 자기가 추천했는데 안 들어갔더라. 그래서 장제원 당선인 비서실장한테 뭐 전화를 한 번 더 해서 아, 이 사람 왜 안 들어갔지? 라고 해서 넣어줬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자, 여기에 대해서 우상호 민주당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다. 국정조사가 필요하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 문제를 수사했던 윤 대통령의 공정은 무엇이었느냐? 윤석열표 공정과 상식이 무너졌다. 인사참사로 불린 장관 인사, 사적 채용으로 불리는 대통령실 인사, 1호기에 민간인을 태운 비선 논란에 이르기까지 윤 대통령의 인사 시스템은 참담할 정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박홍근 원내대표, 능력 대신 인연이 먼저인 세상이 됐다.
윤석열 정부가 구시대적 연고주의로 회귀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우선 우상호 비대위원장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죠. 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 문제를 수사했던 윤석열 대통령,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조국 전 장관의 딸 문제는 뭐가 문제였죠? 우선 법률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표창장 위조. 그렇죠? 표창장 위조면 그 뭐 문서 위조 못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문서를 위조해서 대학의 입시 업무를 방해한 혐의, 업무방해입니다. 명백한 불법이 있습니다. 그걸 수사해서 처벌하는 거는 공정과 상식에 부합하죠. 그리고 입시와 관련해서 이런저런 그 부정과 불법 행위를 했습니다. 이거는 현행 법률에서 규정하는 명백한 불법 행위입니다. 이걸 수사해서 재판에 넘겼고, 물론 그 딸은 재판에 넘기지 않았습니다. 만약 문제가 된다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 조민, 이 딸도 사실은 재판에 넘겼어야 되는 거죠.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저는 그 문제를 지적한 줄 알았습니다. 왜 어머니하고 아버지만 재판에 넘기고 본인도 성인으로서 하는 행동인데 그건 재판에 안 넘겼느냐, 이렇게 문제를 삼으면 저는 그거는 삼을 수 있다고 봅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 딸도 성인으로서 자기 어머니 아버지가 불법 행위를 한 부분을 그대로 자기는 그냥 그 전달하고 제출하고 그러면서 수혜, 혜택을 받았다. 책임이 없냐, 성인이. 그리고 몰랐느냐, 그걸. 왜 몰랐겠습니까? 성인인데. 다 알았겠죠. 그런 점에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도 위법행위, 뭐 공범이나 뭐 내지는 뭐 무슨 뭐 법률적인 의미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뭘로 하여튼 재판을 받아야 됐는데 그렇게 재판에 넘기지 않아서 이게 공정과 상식에 위반된다라고 지적하면 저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와 청와대에서 채용 문제를 동격해 놓고서 공정과 상식을 얘기한다면 어불성설이다. 왜? 자, 윤석열 정부뿐만 아니고 전임 문재인 정부뿐만 아니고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 노무현 정부, 김대중 정부 쭉쭉 다 청와대가 공개 채용하는 거 보셨습니까? 청와대는 원래 공개 채용 안 합니다. 공개 채용하는 거 딱 하나 있습니다. 인턴. 그 청와대, 옛날에 청와대, 지금은 대통령실 이런 데에 인턴 합니다. 저도 제가 월간조선 그 있을 때 월간조선에 인턴 기자 하던 그 대학생이 있는데 이 대학생이 청와대 인턴에 간다고 해서 제가 추천서를 써줬던가 뭐 이렇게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 월간조선에 인턴으로 근무하기 있었기 때문에 어떠어떠했다. 뭐 그런 것들이 필요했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실제 청와대 인턴을 했습니다. 지금은 뭐 어디 가서 기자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보면 자, 이런 거 보시죠. 청와대 인턴은 그 인터넷 같은데 공간에 보면 청와대 인턴 인턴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모집합니다. 자격 요건은 뭐고 뭐고 해서 공개 채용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서류 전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면접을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뽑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안 뽑고 만약에 인턴을 윤석열 대통령이 또는 뭐 장제원 전 당선인 비서실장이 서류 전형, 면접 이런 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어디 자기 누구 아는 뭐 이웃집 누구라든가 이런 사람을 그냥 인턴으로 집어넣었다. 이러면 공정과 상식에 위반되죠. 왜? 정식으로 인턴을 뽑는 절차가 있는데 이 절차를 거치지 않고 그냥 우회로로 들어간 거 아닙니까? 이건 공정과 상식에 어긋나는 거죠. 문제 지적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구급 행정요원, 그 다음에 뭐 극우 유튜버의 누나, 행정관이나 행정요원이나 이런 사람들은요, 청와대에서 공채를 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청와대나 대통령실에서 공채를 하지 않습니다. 전부 다 100%. 아니, 이 중에서 늘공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공무원 출신들은 부처의 추천을 받습니다. 부처의 추천도 공개 채용으로 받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그것도 엄밀하게 따지면 다 사적 채용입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행정안전부에다가 자, 대통령실에서 근무할 뭐 3급, 뭐 5급, 뭐 7급, 9급 각각 뭐 2명씩 추천을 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합니다. 아마 그 공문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행정안전부에서 적당한 사람을 골라서 추천합니다. 그러면 뭐 그거 아마도 검증은 해볼 겁니다. 정말 이 사람이 대통령실에 근무해서 문제가 없는 건지. 그래서 채용하는 겁니다. 자, 그걸 공적 채용이라고 봐야 될까요? 사적 채용이라고 봐야 될까요? 뭐 그래도 그거는 공무원 자격이 이미 근무하고 있는 사람을 이동시키는 거니까. 그리고 공문에 의해서 아마 그게 움직일 테니까. 뭐 공적 채용이라고 뭐 우리가 봐도 큰 문제는 없지만 엄밀한 의미로 따지면 그것도 과연 그게 공적 채용인가 하는 문제 제기를 저는 할 수 있다고 보고요. 그거 말고 어공이라고 하는 어쩌다 공무원, 이 사람들은 대부분 다 어떤 식으로 채용이 되느냐? 아름아름 채용합니다. 전부. 역대 정부 하나의 예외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개 채용 절차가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자, 문재인 정부에서 행정관, 뭐 제가 아는 어떤 행정관 한 사람이 있다고 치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보시죠. 최강욱 전 공직기강 비서관, 어떻게 채용된 거죠? 그 사람이 청와대 비서관으로 채용될 때 무슨 시험을 봤습니까? 응? 뭘 제대로 했습니까? 그 사람은요, 조국 당시 민정수석하고 아는 사람이고, 그 부인인 정경심 교수 옛날에 변호 맡았던 사람이고, 조국 전 장관 그 아들 법무법인에서 가짜 인턴 확인서 써준 사람입니다. 그리고 대학 때 무슨 동아리 활동인가 뭐 이거 같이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써준 거 아닌가요? 그래서 조국 민정수석이 자기 밑에 비서관으로 데려다 쓴 사람 아닙니까? 이거 사적 채용입니까? 공적 채용입니까? 사적 채용이죠. 그 사람이 언제 공개 경쟁 채용 시험에 뭐 합격을 했나요? 이렇듯이 그건 예를 들었을 뿐이고, 역대 정부에서 청와대나 대통령실은요, 단 한 번도 공개 채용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인턴 빼고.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그러면 자기의 권성동 대표 직무대행하고 아는 사람의 아들이면 안 되고, 조국 전 민정수석과 알고 있는 사람은 되고, 이게 어떤 기준이죠? 다 사적 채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건대는 이게 왜 사적 채용, 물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권성동 직무대행의 해명 이 몇 가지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해명, 뭐 오늘 장제원 의원도 그렇게 얘기했더군요. 좀 너무 거칠다 말이. 왜냐면 자기한테 이러이러한 사람 좀 저 대통령실에 넣어달라고 얘기한 거, 그걸 이제 예를 들어서 청탁이라고 한다면 청탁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거는. 그러면 또 뭐 김영란법 위반이냐 이렇게 나올 텐데, 글쎄 청탁과 추천은 애매합니다. 어차피 대통령실과 청와대는 누구로부터 추천을 받아서 그 사람을 검증해서 임명합니다. 장제원 의원 그렇게 얘기했더군요. 다 능력 같은 걸 검증해서 그 실제 뭐 누구 추천 이런 거 다 가리고 대통령실을 꾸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말 그 말이 사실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랬을 경우 뭐가 문제죠? 그리고 역대 정부의 청와대를 그 구성했던 때의 방식과 뭐가 다르죠? 똑같은데. 그런데 아니 우상호 비대위원장, 박홍근 원내대표 이런 사람들도 한번 역대 정부 DJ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최근에 그 전까지 올라가도 마찬가지고 한번 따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국정조사 받아보면 좋겠습니다. 받아보죠 뭐. 받아봐서 자, 사적 채용? 그래, 사적 채용입니다. 그런데 청와대는 또 대통령실은 원래 사적 채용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사적 채용이 뭐가 문제인데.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그 많은 현장 기자들도 이게 뭐 야당에서 사적 채용이라고 공격하니까 무슨 그 지금 여당은 뭐 사적 채용 아니다 또는 사적 채용이 뭐가 문제냐 방어 공방 이렇게 기사를 쓰는데 그거 아닙니다. 현장 기자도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원래 청와대나 대통령실은 다 사적 채용입니다. 응? 공개 채용이 없으니까 어떤 식으로든 아름아름 추천을 받아서 채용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사적 채용은 문제가 안 됩니다. 다만 이런 게 문제가 되죠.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게. 윤석열 대선 후보한테 1,000만 원 정치 후원금을 했던 사람을 대통령실에 썼다. 그러면 이 정치 후원금에 대한 대가성 채용 아니냐? 이렇게 이제 문제 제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청와대에서는, 대통령실에서는 아, 그 대가성 아니다. 우리가 이러이러한 걸 보고서 채용을 했다. 라고 하면 그거는 대가성이냐 아니냐 이건 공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사적 채용은 공방이 될 수 없다. 왜? 지금 말씀드렸듯이 바로 대통령실에 있는 어공이라고 어쩌다 공무원이 되는, 처음 공무원이 된 사람, 이 사람은 100% 사적 채용입니다. 거기에 누구 하나하나 전부 지목을 해서 그 사람이 채용되는 과정을 한번 보시죠. 다 누군가에는 추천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마찬가지고 노무현, DJ 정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 대통령실 청와대에 근무하고 있었던 사람들 다 누군가의 추천에 의해서 들어갔습니다. DJ 정부 때 이런 사람들이 있죠. 뭐 국회의원들 보좌관 출신, 비서관 출신들 다 청와대 들어갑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무슨 공개 채용에 응해서 시험 보고 면접 봐서 들어갔습니까? 아닙니다. 전부 다 100% 다 자기 옛날에 자기의 뭐 국회의원이었던 사람, 자기가 모셨던 이런 사람들 추천으로 다 들어갔습니다. 그럼 그거 다 사적 채용이죠. 그럼 다 문제가 되느냐? 아니지요. 문제 안 됩니다, 그거. 지금 이것도 그거하고 뭐가 다르냐? 그런데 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부 해명에 좀 지역적인 무슨 문제점 같은 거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사적 채용이냐 공적 채용이냐 하는 건 문제 자체를 삼을 수가 없는 겁니다. 청와대 대통령실 여기는 원래 사적 채용하는 곳입니다. 이 어쩌다 공무원들에 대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국정조사? 국정조사 해서 왜 사적 채용하느냐 그러면 원래 사적 채용하는 곳입니다. 거기는.
그러면 DJ 정부 때 사적 채용 안 했습니까? 뭐 이러면서 저는 충분히 반박을 하고 그런 걸 보는 국민의 눈높이로 보면 아, 그러네. 근데 예를 들어서 공적 채용 통로가 엄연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통로를 거치지 않고 다른 데로 들어왔다 그러면 사적 채용이다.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지금 사적 채용 공방은 공방 자체가 되지 않는 건데 이거를 그 몇몇 지역 말단적인 그 어떤 말꼬투리 잡기 또는 프레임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윤석열 정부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뭐 때문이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거 여론조사 한번 해보시죠. 아마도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윤석열 정부의 이 우모 씨라는 사람을 채용한 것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문제가 있다. 이게 훨씬 많을 겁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훨씬 많기 때문에 긍정적인 인식보다 거의 2배가 되죠. 오늘도 뭐 리얼미터 조사 보니까. 이렇게 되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뭘 해도 전부 다 부정적으로 나옵니다. 다. 그러니까 이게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부정평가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프레임에 걸려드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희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적어도 건전한 상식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과거 역대 정부의 청와대와 윤석열 정부의 대통령실에 있는 행정관이나 뭐 거기에 일반 공무원 출신 말고요. 행정관이나 행정요원이나 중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공무원 된 사람들, 저도 여러 사람 알고 있지만 다 사적 채용입니다. 저도 문재인 정부, 박근혜 정부 사람들도 다 뭐 많이 알고 있지만 다 사적 채용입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입니까? 사적 채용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관해서 글쎄요, 참 황당한 일이다. 이런 프레임에 안 걸려들고 이 부분에 관한 국민들의 지지를 얻는 방법? 결국은 윤 대통령이 국정 운영에 대한 긍정평가율을 높이는 방법, 이게 어찌 보면 근본적인 대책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사실 이 문제는 제가 유튜브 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뭐 언론에 전부 이게 무슨 공방처럼 이렇게 나오길래 아니 이게 왜 공방이 되는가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